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주
저는 우주, 주선,
주산이.
그리고 아빠입니다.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저 엄마의 칠순 생신을 맞아 잊을 수 없는 엄마의 손맛 베스트 3를 준비했어요. 우주는 엄마가 만들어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엄마?
저는 딸기뽀글이요.
네, 딸기 뽀글이, 딸기 음료수요.
어머.
주성이는 엄마나 아빠가 만들어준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 들썩밥이야.
돌솥밥이요. 맞아요. 돌솥밥 맛있죠? 아빠도 엄마가 만들어준 것 중에 아빠의 엄마인 호성동 할머니 만들어준 것 중에 잊을 수 없는 것은 먼저 짜잔! 1번 토마토 주스, 꿀물, 붕어고운물이에요. 토마토 주스는 산에 살 때 엄마가 산 그 냉장고에다가 이렇게 토마토 주스 뭐.
아, 맞다. 그리고 또 할 거 있어. 잊어버릴 수 없는 것
그래, 곶감. 그리고 꿀물은 배가 아프거나 그럴 때 호성동 할머니가 맨날 꿀물을 타줬어요.
혹시 근데요, 혹시 토마토 주스는 산에서 직접 토마토를 따서 만든 거예요?
네, 네. 그런 건 그건 시장에서 샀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붕어 고운물이라는 거는 붕어를 오랫동안 고아가지고 먹는 물인데 정말 쓰고 맛없어요.
실망.
근데 정성껏 할머니가 해주셔서 이것도 잊을 수가 없어요.
아우. 근데 붕어는 물고기예요?
맞아요.
전 붕어빵밖에 못 알아요.
<laughs> 그래요.
진정한 붕어는 몰라요.
어, 우주는 호성동 할머니가 만들어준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바로 물고기 매운탕입니다.
나 그래요. 주선이는 호성동 할머니가
물고기예요.
저는 바야바요 나이에 한 살씩 더 먹는 떡국이요.
만들어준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떡국이요. 맞아요. 그래서 아빠도 2번은 물고기 매운탕이에요. 물고기는 할아버지가 잡아오셔서 할머니가 맛있게 만들어주셔서 항상 맛있는 음식이에요.
얼마나 맛있는지요.
어렸을 때도 형도 큰아빠도 아주 맛있게 먹었고 저도 맛있게 먹어요. 저는 물고기보다는 거기 들어있는 시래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시래기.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빠가 잊을 수 없는 엄마의 손맛 베스트 3! 마지막 세 번째는 짜잔! 약밥 김밥.
아, 맞다.
약밥은 뭐예요?
아, 맞다.
약, 맞아요.
나도 잊어버릴 수 없는 아빠 거.
음, 아빠의 뭐, 어, 엄마, 엄마의 치즈 카레밥 맞아요.
아빠의. 아빠의, 아니, 엄마의 치즈 카레밥.
밥이 맛이 역시 기억. 약밥은 뭐냐면 달콤하고 맛있는, 맛있는 밥이고요.
약밥은 근데 뭐예요? 약밥 어디서 들어봤어요. 이름이 왜 약밥이에요? 약이 돼요?
김밥은 맞아요. 그리고 이 약밥은 만들 때 손이 되게 많이 가는데 할머니가 항상 정성껏 맛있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김밥은 소풍 갈 때 할머니가 맨날 새벽에 일어나서 정성껏 싸주셨고 또 형이 고등학교 때 밥을 안 먹고 학교를 가니까 할머니가
새벽에요? 와.
아빠야.
맨날 김밥을 싸줬어요.
아빠야.
매일매일.
그래서 아빠도 얻어 먹었어요.
오.
아빠랑.
그래서 생각이 나서. 선우 아빠랑 놀고 싶어요?
아빠랑. 응.
알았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이렇게 사실 이런 음식 말고도 할머니가 해주신 음식은 다 맛있어요. 그렇죠?
네.
오이김치, 호박전, 그리고 잡채, 너무너무 맛있는 음식 많은데 그래도 대표적인 것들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할머니 감사해요.
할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자, 우리 마지막 인사예요. 할머니 칠순 생일
와!
할머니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자, 선우도 한마디 해.
생일 좋아요.
안녕. 선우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 우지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머니, 칠순 생신 축하드려요. 지금처럼 항상 건강하시고 많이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함께 할게요. 감사해요. 사랑해요.